5탄. 모든 일상은 유머 연습장입니다. 예를 들어 계산대 직원이 봉투 필요하세요 하면 마음도 담아주세요. 이런 말 한마디가 유머가 됩니다. 일상 대화는 웃기는 것보다 기분을 좋게 만드는 것이 목표예요. 유머는 상대에게 웃음을 주는 기술입니다. 오늘의 미션, 하루에 한 명씩 유쾌한 말해주기. 발걸음 가는 모든 장소 어디서든 가능합니다. 오늘의 메시지, 유머는 특별한 순간이 아니라 일상 속 습관이에요. 프로젝트 5탄 상황별 센스 있는 대화 응용법. 실전에서 통하라. 드디어 절반의 지점 5탄까지 왔습니다. 이쯤 되면 당신은 이미 유머가 어색하지 않은 사람, 분위기를 바꾸는 사람이 되어가고 있을 겁니다. 이제는 훈련이 아니라 실전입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 바로 어떤 상황에서도 자연스럽게 유머와 함께 대화하는 응용 센스예요. 직장에서 친구들과 또는 낯선 사람과도 이 사람 참 센스 있다 라는 말을 듣게 만드는 대화의 기술을 배워봅시다. 끝까지 함께하면 당신의 일상 대화가 훨씬 가볍고 즐겁고 매력적으로 변할 거예요. 오늘의 핵심 문장, 유머는 상황을 읽는 감각입니다. 말보다 분위기를 먼저 이해하라. 실전 예문. 직장에서 회의 중일 때 이 보고서 수정할 부분이 많네요. 네, 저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제 손이 이렇게 제대로 일을 안 할 줄 몰랐어요. 이렇게 자기비하적인 유머로 긴장 완화해보세요. 모임에서 자연스러운 유머. 너는 왜 이렇게 바빠? 인기 관리하느라고 그래? 근데 그게 잘 안 돼서 스트레스예요. 이런 장난스러운 대화로 친근감이 형성이 됩니다. 이성과의 첫 만남에서 센스 있는 유머. 날씨 좋네요. 그러게요. 날씨도 저희 만남을 기다렸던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친근함이 형성됩니다. 실수했을 때 위트 있게 대처. 죄송합니다. 깜빡했어요. 괜찮아요. 깜빡이는 건 전구도 하니까요. 이런 식으로 무겁지 않게 분위기 전환해보세요. 지금까지의 훈련 상황은 분위기 파악이 핵심. 유머는 감정의 온도를 맞추는 도구이므로 너무 세거나 과한 농담은 금물. 내가 웃기기보다 함께 웃기가 목표다. 마무리 and 6탄 예고. 이제 당신은 어느 자리에서든 유쾌하게 대화하는 사람으로 기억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유머는 재능이 아니라 연습의 결과예요. 그리고 당신은 이미 절반 이상 올라왔습니다. 다음 6탄에서는 유머 있는 경청의 기술. 잘 듣는 사람이 더 웃긴다. 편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듣는 태도가 바뀌면 대화의 온도가 달라진다. 유머는 말하기만이 아니라 듣기의 기술이기도 합니다. 6탄에서 그 비밀을 함께 풀어볼까요?